오랜만에 외출해본 동부산. 그곳에 주차장 널찍하고 반찬 푸짐하게 나오는 맛집이 있다고 해서 찾았습니다. 주차장 넓어서 마음 편했고요. 주차를 하고 나서 옆 매장으로 향합니다. 그런데 낙지집인데 첫눈에 들어오는 규모에 깜짝 놀랐고요. 이름은 바보낙지라서 한 번 더 놀랐습니다. 예쁜 꽃이 피어있는 입구를 지나 넓은 마당 옆으로 좁은 골목길 같은 입구에 들어서면 현재 대기 영팀 오재수. 그럼 들어가 봅시다.
이거 일단 낙지 오징어 구이 한 상 이 인분 하고요. 예, 어린이 주먹밥 하나랑 크림 파스타 하나. 이렇게 세 개.
그러니까 세 명 오면 두 개 한 개도 안 되고 그러면 똑같은 거 세 개를 시켜야 되는 거죠.
네, 두 개 한 개를 하시려면은 이 인분 하시고 연포탕을 일 인분 하셔도 돼요.
네. 연포탕은 일 인분이 가능해요.
네.
그럼 요 크림 파스타 요거 이 인분하고 연포탕 하나 주세요.
파스타 이 인분에 연포탕 하나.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안 된대. 그 메인 메뉴 세 개 시켜야 된다 무조건. 연포탕은 일 인분 가능하고 그래서 파스타 두 개하고 연포탕 하나 해.
가격은 똑같은데 왜 그렇지?
연포탕은 일 인분 그릇이 나오겠지. 나머지는 이 인분 기준으로 양이 그렇게 나오는 거야.
그거 이 인분하고 위에 거 시키는데 왜 안 받아? 추가 메뉴?
그게 추가 메뉴는 안 된단다. 그냥 메인이다. 무조건 세 개 들어가야 되는
주먹밥도 메인이죠.
그러는 사이 밑찬과 음식들이 나옵니다. 일단 음식들 나오는 비주얼들이 모두 깔끔하고 정갈하게 보입니다. 우선 보기가 좋으니 반은 먹고 들어가네요. 나온 반찬들 하나씩 맛을 보는데 그리 자극적이지도 않으면서 깔끔한 것이 마음에 쏙 듭니다. 연포탕입니다. 뭔가 푸짐하고 정갈해 보이는 느낌인데요. 새우도 괜찮아 보이고 전복도 실해 보입니다. 그렇다면 연포탕의 핵심 국물부터 맛을 봐야지요. 맑은 국물 좋아 보이고요. 아우, 연포탕 국물 좋다. 연포탕 내용물을 찬찬히 살펴보면 한쪽에 소고기와 함께 아래쪽은 대부분 채소들이고 적당한 크기의 낙지와 전복, 새우 두 마리가 들었네요. 먹기 좋게 낙지 손질해주고 이렇게 손질해 놓으니 또 푸짐하게 보이네요.
숙주하고 낙지 한 마리, 전복 한 마리.
낙지 구이와 크림 파스타 이 인분입니다. 낙지와 크림 파스타의 조합이라 좀 생소한 것 같으면서 잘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네요. 우선 낙지 구이부터 손질을 하는데 가격에 비해 낙지의 양이 조금 적지 않나 싶은 생각도 드는데요. 가볍게 손질을 하고 낙지구이 한 조각 집어 맛을 보는데
파스타 너무 평범하다.
그래, 파스타도 맛을 봅니다. 파스타는 굉장히 평범한데 낙지는 맛있긴 맛있다.
몰라, 낙지가 한 이만큼 나왔으면 파스타 이만큼 나왔으면 참 좋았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여기는 무조건 낙지나 볶음밥 시켜야 되네, 오징어.
그래도 크로플 나오니까 당순이는 마음이 좀 달래지네. 굉장히 만족스럽다.
특히 낙지볶음은 쌈 싸서 날치알과 마요네즈 소스 넣으니 정말 맛있네요. 식감과 맛 모두 좋습니다.
한정식 밑반찬처럼 나오네. 정갈하게.
생선도 제법 크기가 적지가 않아. 세 명이 제일 애매하네.
좀 더 이 융통성을 발휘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
이렇게 연포탕을 만들어 놨다 이거 일 인분짜리. 그래 샤브샤브에서 건져 먹는 맛이네. 일 인 일 메뉴 하는 게 반찬이 넉넉하니까 세 명이서 이 인분만 시켜도 적지 않네.
음, 그것도 그렇지만 낙지가 그렇게 많이 나오는 음식은 아니잖아.
음.
진짜 일 인분 시켰는데 사람들이 에게 이러면 <laughs> 이런 불량 소스가 있는가?
응. 오늘 일부러 그런 건 넣지는 않을 거야.
토치질을 많이 해서
일 인분은 토치로 구울 거야. 우아래로 해가지고. 야, 낙지가 몸에 좋은지 땀이 난다, 야.
배추는 뜨거운 걸 먹으니까 땀이 나는 거다. 낙지를 먹어서 땀이 나는 게 아니고 저래 펄펄 끓는 걸 먹으면서 땀이 나는 땀을 왜 흘리는데?
땀이 난다니까.
낙지 때문이가.
어. 크로플 좋네, 큼직하게. 잘 먹었습니다. 제 느낌은요, 낙지 전문점인 만큼 낙지는 정말 맛있네요. 정확하게는 낙지볶음의 양념이 참 맛있습니다. 함께 나오는 밑찬들도 다양하고 정갈한 모양새가 지인들과 함께 방문하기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메뉴는 무조건 일 인 일 메뉴 주문해야 하니 꼭 확인하시고, 나중에 확인해보니 초등학생은 주먹밥도 일 메뉴로 인정된다고 합니다. 저희는 수장이 너무 커서 초등학생이 아닌 줄 알았답니다. 다만 크림파스타는 그렇게 특별한 점을 찾지 못해서 이왕 여기까지 와서 먹을 거라면 되도록이면 낙지볶음류 주문을 추천드립니다. 이상 맛찾꾼이었습니다.